One. Astronaut. Two. Frog. One, two. Three. One, one, two, three. Three emu. Four. Four crocodile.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이거 nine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응.
이 nine이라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nine. Ten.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en. 한 번만 더.
마지막.
고추밭에 고추는 뾰족한 고추, 빨간 고추, 초록 고추 모두 뾰족해. 둥글둥글 사과가 놀러왔다가 아야 아야 따가워서 잉잉잉. 우리 밭에 오이 날씬한 오이 이바다 저리바다 날씬한데 둥글둥글 호박 놀러왔다가 아야 아야 따가워서 잉잉잉. 우리 밭에 오이 날씬한 오이 이리 받아 저리 받아 날씬한데 둥글둥글 호박 놀러왔다가 아야 아야 따가워서
나는 언제 예뻐지나 잉잉잉.
난 어디가 잉잉잉. 예.
예. 자, 이제 밥 먹자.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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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웃었어.
저기로? 알았어, 네가 이쪽으로.
어, 우리 집 나오네. 이쪽으로 가. 여기서 이제 놀자, 알았지? 들어가자. 어, 여보 주세요. Right. 들어 들어와. 어, 자, 어디로? 자, 아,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ee ya. 재밌었다. 우와, 그거 알았어. 아빠는 이, 아빠는 이거. 아빠가 뺀다. 어어어, 됐다. 자, 이제 얘니 해. 어떤 거, 어떤 거 뺄 거야?
예은이 해봐.
그거 잡지 말고, 그거. 어떤 거 뺄 거야? 딱, 그거 골라. 위에 있는 거 말고, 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빼봐. 그거? 해, 그거 빼. 탁탁탁탁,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빼.
오, 뺀다, 뺀다, 뺀다. 어, 그렇게, 그렇게. 살살살살살살살살. 됐다. 우와, 이제 아빠 차례야? 무너지면 안 되는데, 무너지면 아빠 지는데. 예인이 해. 어떤 거 뺄 거야? 그거? 알았어, 그거 빼. 자, 아빠 이제 뺀다.
어.
아빠 이거. 우와, 뺐다. 어! 어허! 아이고, 아빠 졌어. 보자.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예은이 체스 할 줄 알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누구 차례야? 아빠 차례, 예인이 차례야?
아빠.
아빠 차례. 아빠 그럼 이거를 이렇게. 예인이는 그거를. 와, 잘했다.
오, 잘하는데.
오, 딱 칠 거야.
딱 칠 거야? 알았어. 아빠가 얘를 딱! 자, 얘도 하나 하나 하고 이제 가자.
이걸로 딱. 어.
아야! You win!
됐어.
자, 가자.
가자.
잘했어.
네, 일로.
뭐해?
애기 책 읽어줘.
어, 진짜?
아, 애기 잘 때 책 읽어줘. 다음에 내가 두 개 갖고 올게.
알았어.
이거 보고 기대하지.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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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Green. Two I I I green. T I D I D red. I D I D red. D D I D five. Wait a second.
잘했다. Well done. What colors are you using?
The rainbow, pink, orange, the white and green, one blue.
Wow. Show me. <gasps>
This is rabbit bunnies. 엄마, 이리 와봐.
왜?
뭐가 있어, 여기? 눈 밑에.
그래?
일로 와봐. 봐봐, 여기 봐봐. 봐봐.
어, 그러네.
뭐지?
뭐가 묻었네?
그치?
음.
뭐야지? 뭐지?
뭐지?
뭐지? 나도 모르겠어.
음. 닦아줘야 되겠다, 그치?
아, 아, 딱, 닦여줘도, 응, 안 닦여져.
안 닦여져?
딱, 닦여도 안 닦, 안 닦여져.
닦아도 안 닦여져?
응.
왜?
이게, 이게, 이렇게 붙어 있어.
아, 엄마가 물로 씻어야 되겠다.
아, 물을, 아, 아니, 물로 씻어도 안 닦아져.
음, 그래?
응.